자, 오늘 우리 사원들 고생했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되게 좀 감성 있고 조금 도란도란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곳을, 아, 여기입니다.
아, 여기가 마지막.
오사카 필인데?
아, 여기입니다.
아, 여기가 마지막.
오사카 필인데? 오사카 느낌인데?
그지? 난 이런 감성 너무 좋아하거든, 사실.
저는 나중에 조금 몇 년 뒤에 은퇴할 때쯤에 손님 조금씩 받아서 이런 가게를 하는 게 꿈이에요.
우리 딱 맞겠다.
<laughs> 들어가시죠.
가자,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와, 감성 죽이네, 여기.
인테리어도 그렇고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실제로 제가 일본 식당 갔을 때 봤던 포스터들이 실제로 붙어 있어서 그 감성이 더 사는 것 같아요. 비행기 값 또 굳었어요.
<laughs> 와, 진짜 나 너무 좋아하는 감성이야.
너무 좋아요. 저도요.
하루에 그 고단함을 여기서 딱 한 잔 먹고 풀고 집에 들어가는 게 어떻게 보면 인생 아닌가, 난 이런 생각 좀 많이 하거든.
네. 한 잔의 술로 약간 그 하루를 약간 좀 마무리하는, 애환을 달래주는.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제가 상권을 좀 조사해봤는데요.
어, 진짜?
오, 좋아요.
<laughs> 아, 잠깐만, 이거 무슨 컨셉이야?
이거 웬 안경이에요?
알 있죠? 아, 잠깐만. 아, 알 있어. 오케이.
어,
아, 뭔가 열심히 준비한 거야.
아니, 좀 스마트해 보여요.
이 주변이 전부 주택단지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랬어요. 예.
앞에 시장도 있고.
그랬지.
그래서 진짜 맛 하나로 소문나서 이렇게 찾아오는 곳이 된 거죠.
아,
그래서 상권의 영향을 안 받고 장사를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요. 아, 잘했어요. 우리 사원이니까. 우리 신입사원입니다.
아, 그럼요. 나이스합니다.
근데 난 뭐 잘 모르지만 이거 상권 괜찮은 건가?
사실 주택가에는 쉽진 않죠.
어. 아, 진짜로 그런 게 있어?
사실 주택가나 아파트 쪽이면 굉장히 위험한 상권이에요.
응. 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가 주택가 안에서 살아남았다는 거는 여기 하드웨어가 굉장히 좋은 데다, 튼튼한 데다.
음,
사실 너무 우리 지금 퇴근길이라 되게 노곤노곤하고
아, 뭔 소리예요, 형.
<laughs>
하루에 또 마지막인 느낌이 나가지고 여기서 좀 우리도 회포를 좀 풀고 좀 그러자고.
네. 좋아요.
저는 그 루틴이 있어요, 이런 데 오면은.
뭐 어떤 게 있어?
나마비루라고 해서 이제 생맥을 먹으면서 메뉴판.
와, 씨. 돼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야, 일단 짜나. 와, 근데 이거 나 너무 오랜만에 마셔.
그니까요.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생 많았어요. 와. 와.
맛있다.
미쳤는데? 와, 난 이 감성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라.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의뢰를 가지고 오신 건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 매장이 좀 협소하다 보니까 한 2, 3인분 위주로 많이들 오세요.
네네. 네.
근데 이제 막 저희 매장에서 해산물 라인이랑 육류 라인으로 이렇게 나눠서 볼 때 두 개 다 드시고 싶은데 양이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 특히 많으셔서
사장님! 도와줘요!
그 중간 지점에 세트 메뉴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사연을 신청하게 됐습니다.
육류랑 해산물이 같이 있으면 너무 좋지. 근데 이게 사실 싸지 않을 것 같아.
네.
한번 봅시다, 한번.
맥주 한 잔이랑 세트 하나 먹으면 8, 9만 원 정도? 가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다르게 생각한 게 주택 상권이라고 하면 보통 이제 치킨집, 분식집이면은 가격이 그래도 조금 더 싼 느낌이 있잖아.
무조건 싸야 돼요.
근데 거기에 비해서는 비싸기 때문에.
메뉴를 어떻게 시켜야 되나요?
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는 테판야키 그리고 하이볼 전문점이에요.
근데 하이볼 종류가 진짜 많다.
네, 저희가 종류도 되게 많고 실제 생과일 넣어서 만들어서 드실 때 과육도 같이 씹히거든요.
엑스라지도 있어요.
네, 맞아요. 1리터짜리가 엑스라지.
1리터요?
아, 진짜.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야, 이거를 먹는 사람이 있나, 근데?
와, 너무 탐난다.
야, 나 이거 처음 봤어, 살면서.
일단 주문을 빨리 해볼까요?
이게 또 오마카세라고 하죠? 해산물 라인 한번 가고 그다음에 육류 한번 라인 가고.
그래? 왜?
이거는 불변의 법칙이에요, 진짜.
아, 그래요?
와.
와, 토치로.
와우, 와우.
야, 이거 사기다, 사기. 이런 사기 맛이다, 사기 맛.
와, 냄새.
이게 인천 앞바다가 통째로 왔는디?
노랑리.
그치, 그치, 그치. 궁금한데? 와. 와, 이거 오징어 미쳤는데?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어떻게 오징어에서 이런 맛이 나지?
와.
와.
진짜 맛있다.
아, 이게 또 별미거든요.
와, 이 버터향 너무 좋다.
아, 근데 버터 오징어는 사람 막 미치게 하는 도파민 터트리긴 해요.
아, 미치겠다. 물가는 똑같은데.
고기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네.
이거 부채살이네요?
네, 맞습니다. MB9 등급만 사용하고 있어요.
네? MB9가 마블 스코어예요, 그게.
아.
MB 마블링.
예, 이게 고기가 좋아요.
어떤 부분이 좋은 거야? 나 이제 모르니까.
깨끗한 지방 맛. 그리고 뚜렷한 육향.
아.
와, 완전 공감돼요.
이거 잠깐만. 이거 400 되는데?
400 정도 돼요, 실제.
오.
아니, 윤 과장님, 그 식당 하나씩 옮겨 다닐 때마다 점점 잘생겨 보이는 거 아세요?
그지? 얘.
뭔지 알죠?
장난 아니지?
<laughs>
대박이다. 오. 재밌다.
식기 전에 먹어봐야 될 것 같아. 고기 좋아요, 진짜.
와.
와.
먹겠습니다.
와. 진짜 한번 누가 내 새거 드릴게요. 진짜, 진짜 너무 맛있어서 그래. 자, 드세요. 한번 드셔보세요. 드실래요? 새 겁니다. 새 젓가락. 그죠? 장난 아니죠? 그죠? 장난 아니죠? 장난 아니죠? 아니, 미쳤다니까, 진짜.
모츠나베 준비해드릴게요.
우와, 대창이다.
<laughs> 저 맵선 이 데시벨 처음 들어요.
아, 이러면 우리가 지금 세트 구성할 때 지금 약간 혼란이 와, 지금 나 지금. 아우, 뜨거워. 아우, 뜨거워. 너무 많이 먹었어. 와, 나 지금 진짜, 우리 지금 어디 무슨 해외여행 온 것 같아, 지금.
진짜 일본 안 가봤지만 일본 온 것 같아요.
그치? 약간 진짜 해외 어디 뭐 그런 느낌이야, 지금.
아, 진짜 그래? 그러면 남노가 경험한 어떤 진짜 힘들었던 순간은 뭐야?
더러워서 못 해먹겠다라는 생각도 했죠. 이게 영화에서 보면 돈 얼굴에 뿌리는 거 있잖아요. 와, 근데 그거 한 번 딱 당해보니까 쉽지 않았어요.
와, 돈을 얼굴에 뿌린다고? 왜?
술 엄청 취해 있어가지고 그 얼굴에다 그냥 뿌렸어요, 제 얼굴에. 계산하라고.
와, 그리고 실제로 그런 사람이 있구나. 와, 이게 진짜 그러니까 또 여기까지 올라오고 또 음식 실력도 더 완전 레벨업도 되고.
맞아요.
거기도 뭐 그런 어떤 어려움을 많이 겪었지.
아, 진짜 무너졌던 적이 없진 않은데 이런 나를 응원해주는 팬분들이 있으니까 제가 무너지면 저를 좋아해주시는 분들이 우스워지는 거예요. 전 그걸로 버텼어요.
와, 근데 지금 나보다 10살 어리잖아. 내가 이 나이 땐 그런 생각 못 했던 것 같은데. 야, 근데 그 멘탈이 엄청 건강하다.
그래서 그게 싫어서 좀 많이 일단 멤버들이 있고 저희 위해서 고생해주시는 스태프분들이 있고 전 그걸로 버텼어요.
와, 근데 지금
갑자기 휴먼 다큐가 돼버렸어, 술 먹으니까.
진짜 욕망이다.
욕망 그득.
야, 이거 뭐야? 이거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욕망 그 자체인데, 이거?
만화에서 나오는 느낌이잖아요.
예. 오, 맞아. 나도 만화 같아, 만화.
너무 약간 비현실적인 요리가 나오잖아요, 양이.
나 솔직히 첫 집도 진짜 감동했는데 여기는 그냥 미쳤는데? 자, 그럼 우리 이쯤에서 우리 일합시다.
와, 진짜 어렵다.
이거 진짜 약간 시험 보는 느낌이야. 리얼 시험 보는 느낌.
오늘 나는 답이 나왔어. 오늘 나는 답이 나왔어.
빨리 끝냈네? 와, 건희, 우리 건대리
네.
엄청 길게 쓰네.
저 진짜 거의 편지입니다.
그러니까. 야, 근데 사장님 진짜 너무 어려워요. 나름대로 하긴 했는데.
저는 여기는 그냥 먹었다는 거 하나만으로 여긴 진짜 열심히 했어요.
맛집 찾은 느낌이에요.
사장님 선택은?
사장님의 선택은?
오늘 2연승인가?
저 첫 승입니다.
메인 메뉴 와규 블랙을 선택해 주신 게 일단 가장 큰 중점이고요. 그리고 버터 갑오징어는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메뉴예요. 그다음에 망이 오코노미야키가 저희 신메뉴인데 심지어 이렇게 하이볼 세트까지 넣어주셔가지고 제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아, 와, 건희, 씨.
아우, 제가 감사합니다. 너무 멋있는, 맛있는 요리를 먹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건대리 축하해요.
아, 감사합니다.
아, 멋졌어요.
즐겨봐 E채널.